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엔씨소프트에서 또 이상한 걸 만들었다고 해서 여기 가로수길에 왔는데요. 스푼즈 플래그십 스토어라고 하는데 어떤 데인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뒤로 귀여운 것들이 보이죠? 한번 가볼게요. 먼저 여기 아이스크림 가게가 있고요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일 층에는 이렇게 포토존과 스푼즈 스토어에서 판매하는 굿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 먹을 수 있는지 의심가는 식료품들과 그리고 한쪽에는 대표 굿즈들을 전시해놨네요. 일 층은 이렇게 많은 굿즈들로 장식이 되어 있고요. 이 굿즈들을 구매할 수 있는 지하로 내려가 볼게요. 눈에 띄는 분홍색 캐비넷 포토존과 대부분 그런 문구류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상품 진열대를 잘 꾸며놔서 포토존으로도 이용할 수 있겠네요. 지금까지 본 것 중에 가장 이해가 안 되는 가격이네요. 용옥보다 조금 쌉니다. 지하 일 층까지 봤고요. 이제 위에 있다는 카페 가보려고. 이 친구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. 카페는 깔끔한 느낌의 카페였어요. 그리고 빵들이 정말 많았습니다. 엄청나게 많았어요. 음, 지금 커피를 마시러 왔는데 커피는 먹을만 하네요. 근데 아니나 다를까 어, 리니지와 관련된 건 단 한 가지도 없었어요. 전부 다 이 캐릭터와 관련된 상품들이었고 그것들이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. 근본 없이 만들어진 캐릭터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길을 끄는 건 생각보다 잘 만든 것 같아요. 먼저 양 캐릭터인 비티 반달 파우치를 골랐습니다. 엔씨와 뗄 수 없는 피규어 랜덤 박스도 골랐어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혹시 쇼핑백 하나 필요하세요?
아니요, 괜찮아요.
네, 그럼 결제 도와드릴게요.
네, 알겠습니다. 아, 그래요?
귀엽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카드 먼저 드릴게요.